미쳤다.
왜?
아, 저 찬물이 지금 바로 들어가잖아.
이게 니거 아니지 이거?
내 거다.
아, 말도 안 되는데. 야, 니도 찬물이 안 들어온다.
그, 그, 근처도 가겠어. 카메라 못 쏠라고. 춥다고? 안 춥. 저 서봐봐 한번. 서야 씨발 알지. 그거 해병대 아이가?
또 가렸다. 뭐,
야, 그거 안 되지.
간다.
아, 깊네.
들어볼까? 제일 깊은데. 어!
아, 아, 힘들네. 그건 내 못하면 안 되겠다. 난 여기서 먹어야 돼.
어! 안 아파다.
아, 됐다, 됐다. 너 빠진다, 이거. 저 끝에는 안 깊나? 그 돌 있는 데는.
어, 여기는 얇다. 여기는
요만큼 돼요, 요만큼. 여기 요만큼. 위험하네. 위험하네. 한번 저 끝에, 저쪽에 있는 가봐봐. 저쪽에 있어. 저까지. 어? 아, 어.
어, 니 보.
그걸 안 배웠어도 친구들 뭐 주변 사람이 다 똑같아. 애들한테
돌려.
틀리지.
그냥 에스에프인데 좀 못한데.
아, 내 말에. 너,
아우, 물놀이, 계곡에서 물놀이를 내 거의 한 팔 년 만에 하는 것 같아.
진짜 뭐야고 있더만.
야, 팔에 떠, 팔에 떠 내려온다, 팔에. 팔에 떠 내려온다. <laughs> 요 새로, 새로운 캠핑장, 신설 캠핑장 만들고 있고, 밑에 계단 태워 내려오면 오면 천연 수영장, 폭포수까지. 저기는 진짜 깊어요. 한 삼 미터 나옵니다. 이야, 요 캠핑장 하나 생기면 난리 나겠네.
이거 뭐 주먹에 담아갖고 그냥 하면 되지.
네.
안 돼.
우리가 이제 안 좋은 사람 말 듣고 좋은 사람 말 듣고 하면 안 주고 우리가 되는 거야.
근데 그거는 잘해. 내 꿈이 같다.
있어요.
좀 다 했나?
어.
끄라.
먹으면 된다, 먹으면 된다. 꺼다 꺼도 된다.
그것도 지금 거야 내가 안 먹지만. 실화가 지금 이거 먹는 거. 한 개도 안 가지.
뭐라 이렇게 들으라고, 이 개새끼야.
뭐 할 거야 할 거야 빨리.
어?
디즈니랜드 노래.
빨리 와.
아, 좆된다.
<laughs>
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.
디즈니 틀면.
경수야 내일 설거지 네가 하는 거고 하는 거고 내일 밥 아침밥
어.
응.
아침밥 사기. 못하는 사람이 아닌 부른 사람이 아침밥 사는 걸로.
뭐 한다고?
Ready go ready go 빨리 빨리 야, 이 개새끼야, 빨리 ready go 틀어라.
예를 들어서
아.
아 경수이 아침밥 산다. 누가 할래 다음?
우리는 한 명 밀어야지.
아이 씨발마.
<laughs> 한 명 밀어야지. 정도가 잘 먹을게. <laughs>
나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이런 거.
외치라 외치라 외치고 해라 외치고 해라.
어, 알았다. 나도 정답 잘 먹을게.
아, 나고 내가 잘하니까라니까.
아, 안 되네. 잘 어렵네.
난 내일 아침에 아무것도 안 하고 밥은 경서이가 사는 걸로. 헤이.
야, 그거는, 그거는 뭐 너무 많잖아.
아이씨.
두 가지로 하면 안 되지.
아, 한 가지만 하자 그러면.
한 가지만 해야지. 그러면 무한대로 하면 되지.
알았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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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다. 한 가지만 하자 한 가지만.
그래. 정도가 잘 먹게. <laughs> 어.
이게 너무 편파적이니까. 난 둘 중에 가위바위보 이긴 사람이 산다? 이 정도는 되잖아.
아.
가위바위보 이긴 사람 산다.
이긴 사람.
가이.
어.
어. 가이.
지어야 된다. 이긴 사람 산다.
아 그래? 가위가위보. <laughs> 약간 가위해가지고 찌내가 졌거든. <laughs>
그럼 내일 정리가 사는 게 나와. 나 이긴 사람 산다.
어, 아.
둘 중에 한 명이 된다.
자, 아니 안 먹, 아까 안 한다.
어.
자, 내일 아침에 이불 정리할 사람. 경서가 이불 정리 잘해둬라. 헤이. 아이.
아, 이거는 이제 마음 편하게.
나 마음 편하지 뭐.
<laughs>
이런 거좀 휘기해도 될 거 아니야 이렇게. 아이씨.
이불 정리 똑같이 가위바위보 이긴 사람이 내 빼고.
어.
아, 어렵다 근데. 와, 그거 어떻게 썼지?
나 나는 아까 두 번 했었는데.
마마 이불 정리 좀 해라. 그렇지.
아.
이불 정리해라 아침에.
다 된 거 아니야?
내기 어 내기.
난 설거지 내가 하기로 했으니까.
설거지 네가 하고.
어.
경석이가 밖에서 잔다? <laughs>
야, 씨발, 그건 안 되지. 씨발. 그건 안 되지.
왜? 모기가 무는데. <laughs> 오늘 덮지 말고 자라. <laughs>
그 자리는 못 갔어. 죄송합니다. 진짜 그 자리.